우리 찬송가 이백오십 장 부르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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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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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는 생명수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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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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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우리 로마서 삼 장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러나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 아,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깨달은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의 혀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는 것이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이로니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히 임하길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진정 신앙인은 아, 율법 아래에 있는 유대인이나 율법이 없는 이방인이나 다 똑같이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느냐, 이게 가장 결정적인 문제인데, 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아, 인간의 의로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가 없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아, 모든 사람이 다 아, 불의를 행하는 불법자로 드러났기 때문이다. 인간이 행하는 모든 행위는 어떤 것도 하나님의 그 의를 드러낼 수가 없고 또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인간은 없다. 이게 마치 절망적인 선언과 같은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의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고요. 또 아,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도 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의에 대해서 하는데, 이 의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불의가 전혀 없음을 뜻하는 것보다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에 대해서 더 언급됩니다. 우리 모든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려면은 아, 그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의는 어떤 것으로 가능한가? 그러니까 인간 자체가 아, 태어날 때부터 악이 있고, 아, 인간이 선을 행한다고 하지만은 모든 것을 기피하시는 인간 자체를 하나님은 의롭다 할 수 있겠는가? 예, 이런 걸로 봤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아무런 흠도 없고 죄가 없어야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가 되는데, 의라고 선언할 수 있는데, 아, 우리에게는 그런 것이 있는가? 없다라는 거죠. 에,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율법에 있어서 흠이 없는 자라고 아, 빌립보서 삼 장에서 그런 고백을 합니다. 자기는 아, 흠이 없도록 노력했고 또 율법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아, 그 다음에 자신 있게 선언했던 사람인데 막상 아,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늘 그 자신을 아, 또 정죄하고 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처절한 절망감이 나타나는 것은 아, 그가 로마서 칠 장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원하는 것은 하지 아니하고 원치 아니하는 그 악한 모습이 자기에게 계속 나타나는 것. 아, 한 번은 된 것 같은데 조금 지나고 나면 똑같아지는 자기 모습 앞에 늘 좌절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인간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겠는가? 예, 인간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가 없다. 예, 그것이 아주 처절한 자기 자신의 발병, 발견이었고, 아, 우리가 칠 장에서 보지만 화로다 나여 내가 망하게 되었다라는 아주 처절한 절규를 그가 선언하다가 아, 팔 장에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하면서 그가 새롭게 발견한 것을 이렇게 쭉 선포합니다. 자, 그래서 십구 절부터 우리가 삼십일 절, 아, 그 다음에 그 사 장이 아주 굉장히, 아, 십구 절부터 부터 한 사 장 계속 이어지는 것이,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 말씀한 한 의가 뭐냐 그런 거죠. 하나님의 새로운 한 의, 율법에 명시되지 아니하고, 율법에도 이미 명시됐지만은 율법과 선지자들이 외치고 있는 하나님의 한 의는 뭐냐, 아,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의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의다. 아, 인간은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도 의롭고 인간도 의롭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아, 인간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량하셨다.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삼으셨다. 예, 속량이란 말은 대신 죄값을 치르는 것을 얘기하잖아요. 양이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서 죽음으로 모든 죄가 그 양에게 전가되고 인간은 자유를 선포되는 것처럼, 어떤 노예가 팔려갈 때에 이제는 아주 값없이 팔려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는데, 누군가가 나타나서 돈을 지불함으로써 건져주는 것, 대신 누군가가 지불해주는 것을 속량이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속량으로 삼으시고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그래서 하나님도 인간의 불의에 대해서는 의롭다라고, 하나님도 의로우시다라는 것도 드러날 뿐만 아니라 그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한 의라, 이렇게 그 바울은 깨닫게 됐고요. 그래서 이 깨달은 것을 갖다가 마치 아, 굉장히 중요한 자기 자신에게 영적인 진리를 깨달음으로 인하여서 어, 사도 바울도 굉장히 기뻐하게 되고 어, 나중에 루터도 그 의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아, 하나님의 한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아, 이것을 발견하면서 아, 종교개혁에 대해서 피치를 내세우기도 하고 아, 또 아, 요한 웨슬레도 아, 우리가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루터서의 그 로마서 서문에 대한 이야기를 쭉 들을 때에 갑자기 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아, 바로 이거구나. 아, 누구보다도 어, 그 루터라든지 요한 웨슬리라든지 어거스틴이라든지 누구보다도 참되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애를 썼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속에 참 평안도 없고 계속 애를 쓰면 애를 쓸수록 자기 자신의 끊임없이 갈등과 번뇌가 일어나는 것은 인간이 갖고 있는 이 죄의 성이라는 것, 어, 이것을 어느 것도 씻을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인간의 모든 조건과 연약함을 알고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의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 그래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하나님의 의다. 이건 행위로 말미암지 않는다. 그래서 어, 이 로마서 삼 장도 그렇고 갈라디아서도 그렇고 어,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 얻을 육체가 없다. 우리가 율법의 말씀을 다 지킨다고 하더라도 아, 그 율법의 말씀을 다 지킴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 진정한 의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보내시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는 예수의 십자가로 간과하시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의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구원책이다. 이런 것들을 쭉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결론적으로 얘기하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화목제물로 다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서 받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 것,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죄를 위한 죽으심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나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서 선언하시는 놀라운 사건이라는 사실을 내가 입으로 시인하고 입술로 믿는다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가 의롭다 여기신다. 이게 하나님의 한 의라. 율법에서 율법에 정하고 있는 의와 다른, 이것은 선지자들과 또 율법서에서 이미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이러한 것을 정하신다고 예언된 거다. 그리고 예언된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타난 것이 됐다. 그래서 이 바울이 아, 자기는 철저하게 율법 아래에 있었을 때에 아, 그는 바리새인 중이고 또 랍비의 교육을 받은 사람이고 아, 누구보다도 성경을 많이 연구했던 에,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 자기가 들었던 예수는 율법을 파괴하는 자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질서를 어지럽히는 자로서 대제사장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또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려고 아, 직접 나서기도 하고 누구보다도 더 크게 믿는 자들을 체포하여서 자기 앞에서 예수를 저주하게끔 만드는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이 자기에게 나타났던 그분은 단순한 인간 예수가 아니고 다른 사람에서 포장된 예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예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의 능력, 이 모든 것들을 다 깨닫는 순간에 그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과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됐다는 사실을 그는 발견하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자로 자기 삶이 바뀌어지는 것처럼, 어, 그렇다고 해서 율법을 파괴할 수 있느냐? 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는 이제는 그 말씀대로 율법대로 더 살려고 철저하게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율법 무용론, 무용주의자, 무용론자, 폐기주의자가 아니라 우리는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줘요. 자, 이걸 더 쉽게 얘기하면은 내가 인간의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는가, 아니면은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가, 이런 원리를 할 때에 아, 그 미국의 스탠리 목사님이 재미있게 얘기했습니다. 그거는 출애굽기 얘기를 보면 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어, 너희들 바르게 살으면 내가 건져줄게 이렇게 얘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갖다가 애굽에서 건져내셨다. 그리고 광야로 쭉 가는 다중에 아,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에서 아, 하나님이 시내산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제는 너희는 나와 언약을 맺었으니 이 백성답게 율법을 지켜라 하면서 율법서를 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건져내시고 건짐을 받은 백성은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그 율법의 말씀들을 행하는 것처럼 내가 모든 의와 율법을 이루기 위하여서 율법을 행함으로 그래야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은 죄의 상태에 놓였기 때문에 먼저 건져내시고 그런 다음에 그 백성답게 살기 위하여서 말씀의 법을 주셨다. 이런 얘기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어떤 의를 행하고 착한 일을 많이 행해야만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자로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자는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서 그 말씀을 잘 찾아가지고 말씀을 철저히 실천하는 백성이다. 이런 얘기를 에, 바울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은 죄인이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원받는 법도 똑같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그러면 율법으로 구원, 율법으로 완전히 구원받을 수 없습니까? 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라. 율법에는 누가 의인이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의인이다. 네가 율법에 대해서 조금도 꺼리낌 없이 완벽하게 지킨다면은 그것도 의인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인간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킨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그런 거죠. 사람의 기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치로 봤을 때에 어, 어, 목사님은 우리보다 낫다. 인간의 기준치로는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지만은 어, 저분은 우리보다 낫다 예, 판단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기준치 앞에서 그게, 그게 범위를 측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우리 인간이 어떻게 이룰 수 있는가? 왜냐하면 우리의 속까지, 우리의 모든 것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과연 의롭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의로워 이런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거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의다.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구원이시고 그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는 거다. 예, 로마서가 그 얘기를 강조하면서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의의 복음을, 그는 사도 바울은 얘기할 때 그것을 나의 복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네, 많은 서신에서도 보면은 나의 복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사도 바울이 깨달은 이 복음은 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가운데 얻어지는 복이다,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예수님을 아, 부르는 모든 자에게 아, 하나님께서 값없이 속량하시는 은총이 여러분 마음속에 깨달아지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어지는 이 화목제물의 구원의 은총이 이 새벽녘에 여러분에게 가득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도 기도로 승리해 나가는 아, 시간 되고 또 여름 사역을 위해서도 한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불러주시며 또 로마서의 어렵고 아, 복잡한 단어들을 쭉 얘기하면서 어, 유대인들이 나은 점이 있느냐? 틀림없이 있다. 저들은 율법은 받은 자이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이다. 근데 그 말씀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철저히 살아야 한다는 것들을 가르쳐주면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절망적인 선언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시는 놀라운 진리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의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가 이 복음을 선포하며 이 복음의 선포를 받는 자들이 새김을 얻고 믿음으로 힘차게 나가는 것들을 보았으며, 그래서 로마 교인들에게 똑같이 강조하고 설득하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 마음속에 다시 받으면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에 부를 때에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내 속에서 명확하게 정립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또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더 힘껏 기도하고 확신을 얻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교회를 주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이제 하나님 내일 중요한 고등법원의 재판이 있는데 우리 변호사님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판사님의 이 사건을 명확하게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닌 것은 아니라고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 살다가 수요 예배 때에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